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배추값도 비싸.
우리 여기 양수리 연꽃
야채값이 요즘 얼마나 수수리 수수카페 입구.
낙지 염탕 내는데 저거 이제 육수 끓여갖고 이제 무쳐갖고 낙지가 근데 아직 낙지가 없어 안 돼.
마을 초입에 이렇게 포장마차를 오픈해 가지고 왔는데 정말 문어 숙회하고 김치, 파김치,
잘 생각했어, 오빠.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에다가 이렇게
왜 그랬어? 우리 왜 그랬어? 아까는 안 그러는데?
해삼 멍게 우리 동네
피는 나?
뭐야? 왜?
우리 선배들하고 우리
아니, 아까는 안 그랬는데 왜?
아, 여기 탁 맞았어?
걸들이 전체가 다 모여서 먹는데 김치가 정말 맛있습니다.
한장하네. 아우.
정말 양수리 혹시 오시거든 여기에 꼭 들려서 우리 포장마차
거울 좀 줘봐. 뭐 영화배우 얼굴이 뭐 약간 스크래치 났다고.
여기가 수수 카페 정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통당 이게 SS에 올려져 갖고 다른 밑 할 때 제 삶을 때 오늘 손으로 찍어갖고 올려주더라고.
멍게, 원 해삼이잖아. 알았어.
애들이 다 보고 와.
세상에 오늘 오픈식 날 전부
그거 보고 차동사 엄청 하더라고.
많지.
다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내려. 일로 와. 누군데 또 내려?
염병하네. 없는데 무서워.
여기
차 던지라는 거야, 뭐야?
와, 구름 멋있다. 와, 양수리 제가 연꽃 이렇게 맨날 사진 찍는 데 있죠. 거 입구에 옥수수를 파는 북한강로 89번 길이에요. 그런데 정말 김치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파김치 우리 식구들이 와서 다 거들을 냈습니다. 이렇게 옥수수 또 직접 심어가지고 팔고 있는데 거기 옆에 또 수제 만두, 수제연 핫도그, 정말 그 할머니 파란지 제가 그제도 그 빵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 동네 선배들이 포장마차를 지금 냈습니다. 이렇게요. 오늘 오픈 날이라 그래서 잠깐 이렇게 왔는데, 와, 여기 원두막에 앉아서 먹어도 맛있겠다. 그죠? 와, 정말 이렇게 터가 넓어가지고. 근데 역시 포장마차라기보다는 정말 일반 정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김치가 맛있어가지고 우리가 반찬 장사 김치 그렇게 하라고 지금 땡깡 놓고 있을 정도로. 여기 수족관을 놨구나. 그래서 문어 원가가 거의 3만 원이라 그럽니다. 그걸 5만 원에 팔고, 이렇게 아까 찍었던 해삼 멍게 언니가 직접 요리도 하고. 와, 정말 양수리에서 와서 보니까 정말 여자분들이 정말 대단하고, 정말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게임이 안 됩니다. 정말 넉적스럽고 이 바로 밑이 수수카페입니다. 수수카페도 그 자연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사람들 많이 오시잖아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수종사입니다. 여기 수수카페 여기에 지금 주차장 바로 옆에 이렇게 넓은 공터에 포장마차가 이렇게 생겨서 여기 양수리 오시면 이렇게 맛있는 김치 직접 갈아가지고 담는 김치 맛도 보시고, 우리가 김치 담아서 막 팔으라고 막 그랬어요. 와서 국수도 드시고, 정말 물론 또 공간에 들어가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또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이런 자연 속에서 함께 더불어 이렇게 저기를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지금 만두, 수제, 연, 핫도그, 찹쌀, 꽈배기, 팥도너츠 정말 오리지널로 할머니가 빵을 만들어서 팔고, 이제는 또 우리 막내 아드님이 이걸 가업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할머니들은 굉장히 옛날 억척스러운 할머니 집이거든요. 할머니 집에는 이렇게 표주박이, 와, 할머니 저기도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다 직접, 어머, 진짜 표주박이 유난히도 색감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얼룩얼룩 얼룩말처럼. 뒤뜰. 그래도 객지에서 굉장히 외로워서 진짜 너무 고독한 나머지 진짜 우울증이 올 정도였었는데, 우리 여기 빨간 기와집도 있죠. 여기 파란 기와집에 빵집, 여기에 있는 오라버님이 저를 많이 그냥 주변 사람들도 인사를 소개시키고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동네 형수님이 이렇게 카페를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여기 왔더니 호박 덩굴도 많고 호박잎도 많고, 와, 모든 것들이 풍요로운 우리 양수리. <laughs> 우리 형은 연신 밥을 퍼날립니다. <laughs> 김치가 하도 맛있어가지고 밥을 좀 퍼왔더니 제일 가까운 오빠네 집이 지금 밥이 거들이 났습니다. 정말 와, 이런 자연에서 더불어 살아간다는 거 정말 시골에 살면은 먼지 쫓기지 않는 그런 여유.
수종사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뭉게구름. 저도 지금 가게 오픈해 놓고 다 핑가치고 이 오빠들 따라서 여기 와서 지금 맛있는 걸 지금 먹고 있습니다. 여기 양수, 여기 북한강 초입이에요. 제가 빨간 그 홍련 찍는 장소거든요. 원두막도 제작해서 파는 그런 곳인가 봐요. 여기. 동네 여기 사랑방 같은 공터입니다. 여러분 정말 맛있는 김치 먹고 싶거든요. 이 꼭 포장마차에 들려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이정이었습니다.